636. 자, 636페이지에 제4절 사업소득 관리 있죠? 여기가 제일 쉬워요. 솔직히 미리 말씀드릴게요. 사업소득 쪽이 나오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요, 진짜. 제일 쉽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얘는 한꺼번에 할게요, 여러분들 하고. 자, 거기 사업소득 관리에다가 회차 좀 적어주세요. 4개요, 4개. 자, 불러드리면 86회 4-3. 그 다음에 87회 4-2. 그 다음에 93회 4-1. 그 다음에 100회 4-1. 다시 한번 86회 4-3, 87회 4-2, 93회 4-1, 100회 4-1 이렇게 되고요. 제일 쉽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로. 자, 보죠. 자, 나머지는 다 세무 2급에서 배우셨으니까 패스하고요. 혹시 안 되시면 제가 영상을 빨리 올려놓을게요. 시간이 물론 없지만 제가 어떻게든 시간을 써가지고 해보자 뭐. <laughs> 재미없어요? <laughs> 갑질 이런 걸로 갑질하는 사람이 웃기죠. 갑질은 아니고 여러분들. 자, 보시면 이게 개정이 됐어요. 뭐냐면 아마 과거에 배우셨던 분들은 그 주택임대소득 1주택에 우리가 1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주택임대소득이 비과세였을 거예요. 그렇죠? 그게 작년도까지는 기준시가가 9억이었어요. 9억. 그렇죠? 근데 우리 원래 작년도에도 양도소득이랑 양도소득세랑 그 다음에 저기 어디냐 종부세 있죠. 종합부동산세. 거기에서의 고가주택은 기준시가 원래 12억이었거든요. 또 얘만 9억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올해 개정이 돼가지고 기준시가가 12억으로 바뀌었다. 알죠? 요거를 좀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요. 알죠? 요거 빼고는 나머지는 다 세무 2급하고 같습니다. 안함 아시죠? 넘어가고요. 그리고 요거 여러분들 요거 알고 배우셨죠? 우리 2주택 이상을 임대하고 받은 게, 그러니까 2주택 이상을 임대하고 받은 주택 임대 소득의 합계액이 2천만 원 이하이면 14% 분리과세. 질문. 간주임대료는 몇 주택이에요? 소득세에서 간주임대료는 몇 주택 이상을 임대, 간주 전세보증금 받아야 과세일까요?
거긴 3주택이에요. 없나? 없나? 밑줄 좀 치죠? 어디냐면 437페이지. 437페이지에 그 2번 비과세 사업소득 보이세요? 자, 비과세 사업소득에서 가로 2번에 밑줄 좀. 자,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는 자의 주택 임대소득, 다만 고가주택의 임대소득은 제외다. 그렇죠? 그러니까 고가주택은 1주택을 가지고 있고 1주택을 임대한다라고 하더라도 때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 임대료 많이 받잖아요. 그렇죠? 그럼 땅바닥에서 잘만 하지. 자, 그 다음에 아래 손가락 표시 밑줄. 자, 고가주택이 뭐냐? 기준시가가 12억을 초과하는 주택 여기에 붙이시고, 자, 그 다음에 437페이지 맨 아래 3번 사업소득의 과세 방법 있죠. 자, 세 줄 밑줄입니다. 첫세 줄. 자, 사업소득은 모두 종합소득에 합산하여 과세하는 것이 원칙. 요게 우리가 사업소득은 원래 종합과세예요, 원칙이. 알죠? 다만 밑줄 예외적으로 주택임대소득의 수익금액, 요 주택임대소득은 우리 간주임대료, 관리비, 그 다음에 그런 거 다 포함이에요. 그렇죠? 월세, 전세, 그 다음에 관리비 포함해서 수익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 종합소득 확정신고 시 세액계산을 종합과세 방법과 분리과세 방법 중 선택이 가능하다. 여기까지 하면 좀 머리 터지겠지만 해볼게요, 여러분들. 우리가 원래 분리과세라는 건 신고 안 하는 거죠, 5월 달에. 맞죠? 근데 우리가 주택 임대소득에서 지금 2천만 원 이하면 어떻게 돼 있어요? 종합소득 확정신고 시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선택이 가능하다라고 돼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니다, 여기까지 하면 머리도 아프니까 그냥 분리과세 선택 가능하다. 2천만 원 이하. 시험이 안 날 것 같아요, 우리 시험은. 맞죠? 그건 회계사, 세무사 시험에서 나올 것 같으니까 패스. 패스. 그리고 거기다 좀 적어주세요. 어디냐면 아까 그 가로 2번 있죠. 가로 2번. 아까 밑줄 친 거. 한 개의 주택 소유. 맞죠? 거기다 적어주세요. 간주 임대료 땡땡. 간주 임대료 땡땡. 잘 나와서 그래요, 이쪽이. 3주택 이상. 가로치고 소형주택의 임대는 제외.
3주택 이상 가로치고 소형주택의 임대는 제외. 그리고 소형주택이 40제곱미터거든요. 그건 안 낼 거예요. 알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우리가 내가 주택을 6채 가지고 있는데 4개는 다 소형주택이야. 6채를 임대하고 있는데 보증금 받고 있는데 전세로. 그러면 2주택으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아시죠? 그래서 3주택 하셨죠? 더하기 플러스 더하기 보증금, 임대보증금 3억 초과. 임대보증금 3억 초과. 어쩌겠어요, 여러분들. 세법에 발을 들인 이상 못 빠져나가요. 여기는 원래 그런 곳이야. <laughs> 저도 하잖아요. 어쩔 수 없이. 예, 그렇죠? 그래서 3억 초과 3주택 이상이어야 돼. 간주임대료는 조심하셔야 돼. 알죠? 우리 간주임대료는 전세지만 지금 1주택 거기에는 월세잖아요. 월세. 그렇죠? 월세하고 전세 비교 잘 하셔야 돼요. 예. 잘 가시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시냐면 439페이지. 여기 좀 해볼게요. 여기. 이거는 여러분들 세무 2급 때 배우셨을 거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가끔씩 이거 건너뛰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거 우리 총수익금액 불산입 이미 우리 법인세에서 세무조정을 겁나 했기 때문에 했죠. 이 총수익금액이 법인세로 따지면 입금이잖아요. 입금. 맞죠? 입금이고 다 이 필요경비는 우리가 법인세로 따지면 손금이죠. 맞죠? 해볼게요. 자, 여기 우리가 총 수익금액에 산입하는 건 세법상 수익이다라는 거예요. 맞죠? 대표적인 게 뭐냐면 나머지는 뭐 어렵지 않는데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게 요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받는 판매장려금은 소득이 는 거죠. 맞죠? 요거 소득금액의 총 수익금액으로 본다. 자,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뭐 요거는 여러분들 외우시고 계실 거니까 넘어갈게요. 우리 지역권, 지상권에 설정대여 소득은 원칙이 부동산 임대업 소득이잖아요. 왜냐하면 부동산상의 권리를 빌려주는 것도 부동산 임대업으로 보거든요. 다만 공익 목적인 경우는 기타 소득이다라고 배우셨을 거고, <laughs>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조심하실 게 동그라미 5번이에요. 동그라미 5번을 많이 틀려요. 왜일까요? 내가 재산상 손실이 발생해서 보험금을 받았는데 수익이래. 감정이 호소하면 이게 말이 안 돼요. 맞죠? 감정, 야, 나 재산상 손실 피해 입었는데 왜 보험금을 수익으로 봐? 맞죠? 봐요. 왜요?
재산상 손실을 보기 전에 난 뭐를 내요? 이 재산에 대해서. 보험, 재산세요? 아, 그죠. 재산세 내긴 하지. 정답. 근데 제가 원하는 대답은 그게 아니었어요. 보험료. 그럼 보험료를 낼 때 필요경비로 인정? 받죠, 당초에. 그럼 재산상 손실이 나가지고 보험금 받았어. 근데 세무서가, 아우, 재산상 손실을 입으셨네요. 괜찮아요. 재산 손실을 입으셨으니까 예, 보험금 과세하지 않을게요. 여태까지 우리는 세금만 줄여줬네요. 이해되시겠어요? 당초 보험료를 냈을 때마다 필요경비 인정 받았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럼 당연히 보험금 타면 이건 수익으로 봐야 똔똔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세무서가 만약에 이 보험 차익에 대해서 과세를 하지 않으면 세금만 깎아주고 끝내버린 거예요. 보험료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거예요. 조심하셔야 돼요. 동그라미 5번. 알죠? 이거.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7번 재고자산의 자가소비는 뭐냐면 우리가 그 부가가치세로 따지면 개인적 공급이에요. 그렇죠? 편의점 사장님이 홈런볼 도시락을 본인이 드신 거예요. 배고파서. 혜자 누님 거 맛있나 볼까 해가지고. 아, 그럴 수도 있지, 여러분들. 맞죠? 가끔 편의점 사장님 보면 먹고 이렇게 드실 수 있잖아요. 맞죠? 그럼 재고자산은 판매 목적으로 있는 건데 재고자산을 자기가 소비한대. 맞죠? 그러면 어떻게 보냐면 이걸 재고자산을 처분한 것으로 봐요. 간주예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재고자산을 가사용으로 소비하거나 종업원 또는 타인한테 줬대요. 너 또 먹어, 너 처먹어. 죄송해요. <laughs> 너 먹어. 처먹어는 아니고 먹어. 맞죠? 먹으라고 준 거예요. 그러면 얘를 판 것으로 봐요. 가사용으로 소비한 것도 아니고 종업원한테 준 것도 아니고 종업원한테 판 걸로 봐요. 맞죠? 왜냐면 이렇게 개인적으로 소비하는 걸 방지해야 되잖아요. 맞죠? 그러면 우리가 시가를 총수익금액에 산입. 왜냐면 당연히 수익 안 잡았을 거예요, 장부에. 맞죠? 하지만 세법은 수익이니까 총수익금액에 산입해야 되겠죠. 그리고 재고자산의 원가는 필요경비에 산입한다라고 돼 있어요. 맞죠? 재고자산은 아마 장부에 매출원가를 잡을 거예요. 맞죠? 왜냐면 소비했으니까 분명 매출원가 잡을 거거든. 현실에서는 잡아요. 수익은 안 잡고. 종업원 줬으니까. 맞죠? 물론 매출원가를 잡을 수도 있죠, 여러분들. 자, 근데 그냥 법문구는 재고자산의 원가는 필요경비에 산입한다라고 돼 있어요. 맞죠? 요거 기억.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8번 우리 기억나시죠? 우리 총액법에 따르면 처분가액, 자산의 처분가액이 입금, 자산의 처분한 자산의 장부금액이 손금. 기억나죠? 똑같아요, 여기. 자, 조심하실 건 뭐냐? 여러분, 우리 법인세에는 소득을 별도로 구분하지 않고 순자산 증가하면 다 그냥 각 사업연도 소득으로 떼이죠. 근데 여기는 소득세란 말이에요. 소득세는 누가 내는 세금이 개인이죠. 그럼 개인은 소득세가 하나예요? 아니에요. 8가지, 8가지. 맞죠? 이배사, 근연기, 퇴양. 어? 왜? 왜 웃어요? 왜 웃어요?
그죠? 입에서 근육이 태양. 좀 요즘 태양 뭐하나? 자, 태양. 태양? 태양? 미안해요. 태양 알아요? 태양? 아, 그거 잘, 그렇죠. 빅뱅입니다. 예, 정답. 우리 세무일급 하는 거 맞아, 지금? <laughs> 자, 그래서 뭐냐라고 하면은 우리가 조심하실 게 개인이 부동산을 팔면 어떤 소득으로 과세가 될까요? 부동산을 팔면 양도소득세로 과세가 돼요. 양도소득세. 근데 여기는 사업소득세로 과세가 될 거냐 말 거냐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 있냐면 그 여러분들이 아마 복식부기 의무자랑 간편장부 대상자 알고 계세요? 그렇죠. 간편장부 대상자는 직전연도 수익금액이 업종마다 다르긴 한데 일반적으로 7,500만 원 미만 기준 좀 많고요. 그 간편장부 대상자라고 해가지고 장부 차변대변 안 적어도 돼서 세무사한테 안 맡겨도 되는 이것만 보면 편리하지만 수익금액이 7,500만 이하 미만. <laughs> 맞죠? 근데 복식부기 의무자는 7,500만 원 이상. 그러니까 장부를 맡긴다라고 하면은 그분하고 친하게 지내시면 됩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분들은 그러면 당연히 그럼 간편장부 대상자는 장부를 안 적기 때문에 양도한 자산의 처분가액이 입금이 될 수가 없어요. 장부 안 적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양도한 자산의 장부 금액이 손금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복식부기 의무자는 장부를 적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적기 때문에 입금, 손금이 돼요. 다만 이거 이해되세요? 단 양도소득에 해당하는 토지 건물의 양도로 발생하는 소득은 제외다. 왜냐면 만약에 내가 사업용 부동산을 팔았어요. 그럼 양도소득세 두드려 맞죠? 두드려 맞는데 사업소득에서 또 총수익금액 보면 이중과세, 이중과세. 이해되세요? 이중과세니까 원래 우리가 사업용 유형자산을 양도해서 발생하는 소득은 사업소득이 맞아. 맞는데 우리가 부동산만큼은 양도소득세를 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제외한다라는 건 총수익금을 안 보겠다라는 거예요. 양도소득세에서 두드려 맞았으니까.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사업용 유형자산은 부동산 제외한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뭐 기계, 차량, 뭐 이런 것들, 비품. 맞죠? 그런 것들. 맞죠? 그리고 간편장부 대상자는 장부를 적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입금하고 손금이 확인이 안 돼요. 아니, 오케이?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 안 할게요. 우리 법인세 같은 경우 기억나시죠? 우리 법인세 같은 경우에는 당초에 필요경비, 아니, 필요경비래. 법인세 같은 경우에 당초에 손금으로 인정되지 않는 세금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환입되면 익금 불산입이다 라고 했죠. 똑같아요. 여기 소득세도 똑같이 법인세와 똑같아요. 소득세 차감 전 소득 가지고 다시 세무서 입장에서 소득세가 얼마인지 계산을 해야 되니까 소득세가 대표적인 여기 소득세가 대표적인 필요경비 불산입 항목이에요. 똑같죠. 법인세랑. 그렇죠? 이거 세무 2급 때 해봐요. 사람 죽어요. 세무 2급 때 하면 무슨 소리야 이렇게 해가지고 막 생각해야 돼 다. 응? 여러분 알아들으실 거라 믿어 의심 안 하고요. 그렇죠? 그럼 당초에 우리가 기억나시죠? 당초에 필요경비에 산입된 게 환입이 되면 익금 산입, 익금의 산입, 익금에 해당함. 당초에 필요경비에 산입되지 않은 게 환입이 되면 이때는 익금에 해당하지 않음. 그거 똑같아요. 그럼 소득세 자체가 당초에 필요경비로 인정되지 않은 세금이니까 얘가 환입될 때도 수익금, 총수익금의 불산입. 됐죠? 이건 너무 했죠? 국세 환급금 이자는 무조건 익금 안 본다. 이자 미안하다고 이자 쳐서 주는 거니까. 맞죠? 법인세를 배우시면 여기가 들려요. 맞죠? 넘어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의하실 게 판매 장려금의 지급이에요. 요게 부가가치세와 소득세를 비교하셔야 돼요. 자, 일단 소득세는 소득에 대한 세금이고요. 부가가치세는 소비에 대한 세금이다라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자, 우리 판매장려금이 백화점에서 당초의 거래 실적에 따라서 우리가 VIP들한테 돈으로 주는 게 판매장려금, 물건으로 주면 판매장려 물품. 알죠? 그걸 우리가 줬대요. 그러면 백화점의 소득이 증가해요, 감소해요? 주면. 백화점 소득 판매장려금 줘요. 소득 감소하잖아요. 돈 줬는데. 맞죠? 그래서 판매장려금의 지급이 소득세는 필요경비가 맞는 거예요. 오케이? 예. 근데 부가가치세는 뭐라고 돼 있냐면 과세표준에서 공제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부가가치세. VAT는 과세표준에서 공제하지 않아요. 왜일까요? 둘 같이 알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들 부가가치세는 소비세예요. 소비세. 그럼 소비세가 뭐냐면, 자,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뭐냐면 우리가 부가가치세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여러분들 할부이자하고 연체이자를 둘 다 받았대. 2,000원씩. 응? 그럼 2,000원씩 받으면 둘 다 소득이 는 거죠. 이자를 둘 다 받았으니까. 근데 그러니까 소득세는 할부이자를 받던 연체이자를 받던 다 총 수익금액으로 봐요. 총 수익금액 본다. 했죠? 근데 부가가치세는 할부이자는 우리가 과세표준에 포함하거든요. 연체이자는 포함하지 않아요. 왜일까요? 둘 다 소득은 는 건데. 내가 당초에 물건을 팔 때 그 할부이자는 물건 가격 구성하고 있죠. 옷 사실 때 여러분 할부로 사신 12,000원 주고 사시는 거잖아요. 만약에 물건 옷 가격이 10,000원이고 할부이자가 2,000원이라고 하면 우리가 옷 사실 때 10,000원 주고 사시는 게 아니라 12,000원 주고 사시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부가가치세는 어떻게 돼 있냐면 언제 포함하냐면 공급에 내가 물건을 팔 때 판매 가격을 구성하고 있으면 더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럼 연체이자는? 그렇죠. 안 더해요. 연체이자는 만약에 연체이자가 물건을 팔 때 판매 가격을 구성하고 있으면 제가 여러분들 딱 봤어. 자, 연체할상인 거예요. 그래서 자, 연체를 하실 것 같네요. 제가 관상을 더럽게 잘 보거든요. 자, 12,000원. 이렇게 파는 미친놈은 없어요. 맞죠? 그래서 그때는 연체이자는 안 더해, 부가세는. 마찬가지예요. 그럼 우리가 부가가치세는 언제 빼냐면 내가 물건을 팔면서 같이 내가 주면 그때는 판매에 따라서 내가 주는 건 빼겠죠. 거꾸로 판매하면서 판매 가격을 구성하고 있으면 더한다라고 했으니까 반대로 내가 물건을 팔 때 판매 장려금 자체를 뺀 상태에서 팔면은 그건 빼는 거 맞잖아요. 근데 백화점에서 판매 장려금을 줄 때 어떻게 이렇게 줘요? 자, 손님, 고객님, 이 물건은 1,000만 원인데요. 앞으로 VIP 고객이 되실 것 같으니까 제가 미리 빼드려서 한 300만 원 빼드려서 700만 원에 팔게요. 이렇게 파는 백화점 없어요. 어떻게 팔아요? 1,000만 원 일단 팔고 나중에 정산해서 300만 원 주는 거잖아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부가가치세는 못 빼요. 물건을 팔 때 판매장려금을 빼고 팔지 않거든요. 이해되세요? 아니, 판매장려금 빼고 팔지 않잖아. 일단 다 팔고 나중에 주자, 나중에. 그래. 그래서 안 빼는 거예요. 오케이. 같이 외우셔야 돼. 단 만약에 요게 부가가치세가 판매장려 물품으로 주면 어떻게 해요? 이때는 간주공급으로 때려버려요. 왜 간주공급이에요? 백화점에서 매입세 공제 받아놓고. 맞죠? 근데 여러분들이 선생님 판매장려금은 왜 안 더해요? 라고 하시면 부가가치세에서는 돈은 재화가 아니에요.
표정 또 안 좋으신데? <laughs> 재화의 공급과 관련이 있어야지. 판매장려금 돈 아니잖아요. 아, 돈 아니래. <laughs> 재화 아니잖아요. 부가세에서는. 맞죠? 그래서 간주공급은 안 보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판매장려 물품은 재화잖아요. 그럼 당초에 매입세 공제 받아놓고, 예, 내가 상대방한테 주면 매출세가 안 내니까 시가로 때려버리는 거예요. 같이 생각. 자, 됐고요. 뭐 이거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여기. 자, 이제 필요경비 불산입. 자, 대표자의 급여하고 대표자의 퇴직금은 대표적인 필요경비 불산입이에요. 이거 이해되시죠? 되시는 거 맞죠? 자, 그럼 질문. 만약에 법인 이사의 급여 있죠? 법인 이사의 급여는 손금일까요? 아닐까요? 응? 손금 맞아요. 그럼 여러분들, 왜요? 왜 달라요? 법인의 대표자랑 개인의 대표자가 달라요? 다르지. 생각해봐요. 자, 법인의 대표자 이재용 부회장, 이재용 회장, 삼성한테 월급 받아요, 안 받아요? 이재용 회장이 월급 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삼성에서 주는 거야. 맞죠? 자, 여기는 이재용 회장이에요? 편의점 사장님이에요? 여기 소득세잖아. 소득세, 소득세. 여기 편의점 사장님이에요. 편의점 사장님이 본인한테 월급을 준대요. 아, 고생했어요. 한 달 동안. 잘했어요. 자, 월급. 미친놈인가요? 여기 미친놈. 되셨죠? 그럼 이재용 회장이 삼성에서 퇴사하면 퇴직금 받겠지. 맞죠? 근데 편의점 사장님이 저 퇴사할게요. 아, 고마워요. 여태까지 일 잘해서 고마워요. 폐업한 거잖아, 이거. 알죠? 조심하셔야 돼. 알죠? 법인하고 개인의 차이예요. 하지만 만약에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정말 가족이 한대, 도와준대. 요즘 그 인건비가 비싸가지고. 그럼 그때는 그거 손금이에요, 당연히. 필요금 인정합니다. 됐죠? 뭐 이거 이제 한도초액 당연히 손금불산입, 벌금 과료 과태료, 손금불산입, 맞죠? 업무무관 손금불산입. 요거는 이제 법인세를 배우면 좀 쉽게 할 수 있어, 이런 것들은. 그죠? 됐죠? 잘하세요. 여기 시험에 잘 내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시험에는 사업소득하고 근로소득자 워낙 많기 때문에. 자, 됐어요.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외우고 계실 거라고 믿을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사업소득자 등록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 좀 할게요.